안녕하십니까. 광주시의회 의원 황소제입니다. 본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삼천칠백오십팔 호 광주시 아동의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개정 조례안은 아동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놀 권리를 증진하고 놀이문화를 조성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조례안 제오 조를 통해 아동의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지원계획의 수립, 시행 근거를 명시하고 지원계획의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시설 마련 등의 기반 조성에 관한 사항, 놀이 프로그램 개발 및 놀이문화 확산에 관한 사항 등을 명시하였습니다. 제칠 조에서는 아동의 놀 권리 증진에 필요한 사항을 심의, 자문하기 위하여 아동의 놀 권리 증진위원회에 관한 사항을 정하였습니다. 또한 제팔 조에서는 기반 조성과 관련된 사업, 놀이활동 자료 및 프로그램 개발과 보급사업, 취약계층 아동의 놀 권리 보장 사업 등 아동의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사업들을 명시하였습니다. 기타 조례안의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의원이 제안한 바와 같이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